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육이와 함께입니다. 아, 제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오늘 삼월 십육일인데요. 삼월달 또 절반이 후딱 지나갔네요. <laughs> 그쵸 여러분? 아, 오늘 저는 정말 인생에서 아주 큰 숙제를 하나 해결을 했습니다. 아, 정말 사람이 살다 보면은 누구나 다 말 못할 그런 그 걱정들이 다 있잖아요. 근데 더 이상 미루면 안 될 것 같아 가지고 제가 오늘은 어, 어떻게 좀 해결을 좀 했고요. 이제 오늘 제가 이제 보여드릴 거는 어쩌, 어떻게 이렇게 <laughs> 시도도 못한다고, 음, 애미하고 새끼 제가 그러니까 우리 다육이 엄마하고 자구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잎꽂이 했는데 여기 여러분 이거 시트리나, 시트리나 이렇게 잎꽂이 엄청 잘 되거든요. 시트리나 이거 잎, ip장 떨어진 애들 다 그냥 올려놨더니 겨우내 이렇게 컸거든요. 그리고 시트리나 엄마 어디 갔지? 어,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제가 비교해 드릴게요. 이게 시트리나 엄마거든요. 지금 잎장에 이렇게 피멍이 들거든요. 또 이 아이는 또 독특하게 이렇게 겨울에는 좀, 어, 힘들었는지 이렇게 잎이 노래졌거든요. 근데 윗잎장은 지금 이렇게 피멍이 들었답니다. 이게 엄마, 엄마고, 아, 어지럽겠다. 이게 여러분 새끼들, 새끼들이 이렇게 똑같이 닮았죠. 그리고 이거는 여러분 귀엽죠? 이거 모닝듀, 모닝듀 새끼들인데요. 어, 처음에 왜 이렇게 잎꽂이를 하게 됐냐면, 그러니까 농장에서, 어, 다육이를 갖다가 이게 상토 성분에다가 숙성을 시켜서 빨리 키우는 거 있잖아요. 어, 그래가지고 잎이 너무 큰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잎장 밑에 따가지고 제가 이렇게 잎꽂이 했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컸답니다. 지금 이 아이들은 모닝듀. 그리고 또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이게 동민이라는 아이거든요. 여러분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야, 색감 좀 보세요. 애기들인데도 이렇게 보라색이에요. 그리고 엄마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오늘은 다 모아놨어요. 이게 엄마. 엄마하고 새끼하고 완전 똑같죠, 여러분. 이렇게 보라색이에요. 이거 그때 오천 원에 세 포트였던가? 하나에 개당 천칠백 원꼴이었던가 했던 것 같아요. 이천 원이었던가 기억이 잘 안 난다. 이거 이렇게 세상에 이것도 숙성시켜, 뭐라 그래, 속성이라 그러지, 숙성이 아니고 속성으로 키워가지고요. 엄청 잎장도 크고, 그래서 제가 지금 요거는 굳히는 중이거든요. 굳힌다 그러면은 그러니까 상토 거름 성분을 많이 안 주고 저희들이 이렇게, 어, 배합토를 배합할 때 칠 대 삼 비율로 제가 많이 했거든요. 집에서 여기 지금 베란다에서 키울 때 이게 칠 대 삼으로 한 흙에서 크는 지금 동민인데요. 이게 아마 팔 대 이도 해도 될 것 같아요. 너무 속성으로 키운 애들은 좀 크기를 좀 줄여줘야 돼요. 그런 필요성이 좀 있어요. 너무 잎장이 크다 보니까 이 아이들은 진짜 잎장이 너무 크거든요. 그리고 잎꽂이도 잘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잎꽂이한 결과가, 아이고 어지럽겠다. 여기 있습니다. 새끼들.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얘는 고수티예요. 고수티 잎꽂이 한 건데요. 제가 잎꽂이, 이 고수티 아이들 엄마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들이 지금 엄마거든요. 이것도 웃자라요. 그래가지고 밑에 잎장 떼가지고 음, 던져놓으면 던져놓은 대로 다 잎꽂이 되는 애들이에요. 아, 그리고 웃자라는 애들은 제가 볼 때, 어, 애기 아니고 어린 애들은 물론 상토 성분 많이 해서 빨리 키워야 되는 게 맞는데, 이렇게 다 커버린 애들은 확실히 얼굴을 줄이고, 줄이고 좀 단단하게 키우려면은 상토 성분, 거름 성분을 좀 빼고, 어, 우리가 돌멩이 성분을 많이 해서 키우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다른 거 보여드릴게. 이거는 퍼플 딜라이트거든요. 그러니까 잎꽂이가 참 잘 돼, 얘도. 이거 지금 다 합식해 놨더니 힘을 못, 이렇게 맥을 못 추네요. 맥을 못 추고 이제 또 자리 잡으려면 좀 시간이 걸리겠죠. 이렇게 잎장이 쪼글쪼글해졌어. 보세요. 애들 보여드릴게요. 새끼들. 퍼플 딜라이트도 진짜 잎 떨어지면 떨어진 대로 다 이렇게 그 흙 위에다 올려놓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거의 진짜 백 퍼센트 얘들도 잎꽂이가 되는 아이들이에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제가 지금 잎꽂이 엄청 많이 해놨잖아요. 근데 처음에는 이제 잎꽂이가 재밌어가지고 이렇게 잎장 떨어지면 하나도 못 버리고 아까워가지고 다 잎꽂이를 해봤는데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 처치곤란이야. 그래가지고 어, 퍼플 딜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목대로 키워서 얘들은 합식해도 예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이렇게 키우고 있거든요. 그리고 또 다른 것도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들은요, 하나는 철화, 이게 철화죠 지금. 철화고 이 아이는 니크셔나거든요, 여러분. 니크셔나인데 지금 오두 군생 같아요. 엄청 많이 나왔어. 조그만 아이, 조그만 아이들인데요. 어, 그러니까 제가 다육이를 제가 키울 줄 몰랐을 때는, 어, 이 흙도 제가 그 칠 대 삼으로 한 그 어른들, 그러니까 이 아이들로 치자면은 큰 애들 주는 그 배합토 방식으로 해가지고 제가 키워봤는데 너무 잘 안 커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흙을 완전히 그냥, 어, 용토라는 그 흙이 있더라고요. 그래갖고 그 용토에다가 그냥 다 그냥 용토에다만 심어놨어요. 보세요. 코코피트 다 보이시죠? 지금 이게 코코넛 껍질 해가지고 완전히 부드러운 흙에다가 다 심어줘 봤거든요. 니크셔나, 니크셔나 제가 엄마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이 아이가 지금 저 잎꽂이 엄마거든요. 아, 엄청 많아요. 이것도 너무 잘 돼, 잎꽂이가. 근데 이거 다 키우려면 너무 힘들어서 요즘은 그냥 잎장 어, 버리, <laughs> 버려요. 요즘은 버리거든요. 그전에는 이제 못 버리다가 지금 버리는데, 이거 웃자라요. 되게 웃자라는데 그래도 걱정 없는 게, 줄기 한번 보세요. 보세요. 이거 웃자라도요, 이거 잎장 다 떼가지고 잎꽂이 해도 되고. 그리고 또 있어요. 이 아이들은 제가 볼 때 웃자라는 애들은 흙을 진짜 그냥 뭐 거의 거름 성분을 좀 큰 애들은 거름 성분을 많이 빼고 상토 성분을 한 이나 일로 해서 제가 심어주면은 얘들은 좀 웃자라는 게 좀 잡히면서 이렇게 잎장도 따글따글해지면서 더 굳혀지면서 이뻐지는 것 같아요. 나름 굉장히 잎장이 귀여운 것 같아요. 생긴 것이. 이게 니크셔나. 이거는 여러분 미인하고요. 이게 지금, 어, 루비틴트인데, 리, 루비틴트인데요. 이것도 지금 잎꽂이 이렇게 해놨거든요. 아, 이렇게 지금 물 줬더니 이렇게 따글따글 빠글빠글 지금 올라오고 지금 성장하고 있는데요. 제가 엄마 한번 보여드릴게요. 미인 종류하고 이거 이미인가, 이미인, 이미인하고 루비틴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 아이가 엄마예요. 엄마. 이미인 엄마. 요거 당근에서 구매해 와가지고 처음에 이름을 몰랐었는데, 어, 내가 제가 찾아보니까 이 이미인, 이미인으로 제가 보니까는 알고 있는 아이거든요. 근데 얘도 제가 너무 흙이, 어, 상토 성분 또 거름이 부족하면 부족한 애들은요, 좀 상토 성분을 늘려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흙을 봄에 좀 바꿔줬거든요. 밑에를 거름 성분을 좀 더 해줬더니 훨씬 더 이렇게 푸릇푸릇해지면서 더 생기를 찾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다른 애가 보여드릴게. 다육이는요 여러분 번식력이 진짜 어마어마한 것 같아요. 이거 루비틴트도 밑에 잎장 있잖아요. 이거 따가지고 흙에다 올려놓으면 새끼 다 나오거든요. 아, 여기 지금 홍옥도 있어. 이거 홍옥도 제가 잎꽂이는 안 해봤지만 이 아이도 지금 잎장, 잎장 떼가지고 떨쳐놓으면은 이 루비틴트 잎, 잎꽂이 아까 됐, 됐듯이 그렇게 다 될 것 같아요. 겨우내 컸는데 많이 크진 않았어도 저렇게 잎꽂이가 다 됐거든요. 이거 홍옥이고, 어, 뭐 하려고만 맘먹으면은 진짜, 어, 다육이 번식하는 거는 쉬울 것 같아요. 이거 뭐 적심도 되잖아요. 적심도 되고 또, 어, 잎꽂이도 되고 그잖아요, 여러분. 그리고 잠시만요. 그리고 이거 블루 서프라이즈인데요, 여러분. 이거 위에 그 적심해가지고 했더니 요 이도 지금 키우고 있는 거거든요. 적심해가지고. 이거는 뭐 다른 데서 천 원에 그냥 너무 색감이 오래됐고 무거워서 이뻐가지고 제가 이천 원 줬구나. 이천 원에 가지고 오네. 그리고 얘는 제가 따로따로 심어놨다가 얘들은 좀 더 뭐라 그럴까, 너무 애기들이라서 더 키우고 싶어가지고 따로따로 조그만 분에다가 지금 해줬거든요.
하고 지금 퍼플, 이게 블루 서프라이즈인데요. 되게 이뻐요, 색깔이. 근데 색감이 조금씩 틀려요. 똑같은 블루 서프라이즈여도 색감이 이렇게 다른지 모르겠어요. 이게 얘는 진짜 블, 이게 뭐라 그럴까, 어, 블루 색깔, 푸른빛이 도자, 돌잖아요. 근데 또 얘는 완전 보라 색깔, 뭐 그리고 얘는 핑크 색깔. 똑같은 블루 서프라이즈인데도 색감이 이렇게 달라요. 잎꽂이 아이들 여러분, 제가 또 여기, 여기 있는 건 잎꽂이 아니에요, 여러분. 여기는. 그리고 이거는 어 이게 리톱스죠. 작년에 절반 가까이 보내버리고 남은 아이들인데요. 지금 이렇게 분지하고 있어요. 얘들 이렇게 벌어지는 거 보면 너무 신기해요. 이거 안에서 이렇게 지금 벌어지고 있거든요. 얘도 지금, 얘도 아마 얘도 지금 벌어질 것 같은데, 그러면 이제 네 개로 바뀌나 모르겠어요. 저도 처음 키워보는 거라서. 근데 엄청 신기해요, 진짜. 이거는 다육이보다 더 물을 주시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물을 줘보니까 너무 물 자주 주면 물러가지고 죽어버리더라고요. 여름에도 특히. 그리고 이렇게 분지할 때는요, 어, 물 주면 안 된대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제가 잎꽂이 한 애들 엄마하고 같이 보여드렸거든요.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딨지? 예, <laughs> 도테랑인지 제가 이거 모르겠어요. 도테랑 같기도 하고 너무 귀여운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잎꽂이가 돼가지고 세상에 클까? 도테랑 같나? 치와와 같나? <laughs> 너무 귀엽지 않아요, 여러분? 어, 그리고 여기, 여기 뭐지? 아, 여기 니크샤나다. 니크샤나 이게 잎꽂이. 그리고 어, 이거는 또 모르겠어요. 좀 더 키워봐야 알 것 같고. 어, 잎꽂이 하려고 치면은 진짜 판이 뭐 모자랄 정도예요. 또 밑에도 또 있지. 어, 여기 있다. 여기는, 이거는 연봉, 연, 연봉 잎꽂이 해놓은 거예요, 여러분. 이것도 너무 귀엽잖아요. 어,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여기도 큐빅. 이거는 큐빅이거든요. 큐빅도 이렇게 많이 컸어요. 아, 아무튼 신기방기. <laughs> 신기방기한 아이들. 그래서 오늘은 또 이렇게 잎꽂이한 애들. 그러니까 이거 잎장 떨어지면은요, 버리지 마시고 위에다 올려놓으면은, 흙 위에다 올려놓으면 모래 위에는 안 되더라고요. 여기 우리 복도 위에다 올려놓으면 얘들 죽어요. 그 잎장 떨어진 거 흙에다가 올려줘야지 얘들이 이렇게 살고, 그렇게 애기 자구 나왔을 때 뿌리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자구 나올 때는 물 줘야 되고요. 물을 뿌려줘야 되고요. 그러면 이제 뿌리 나오거든요. 자구가 먼저 나왔을 때는 그 다음에 이제 뿌리가 나오더라고요. 그러면은 그때도 물 줘야 돼요. 그래야 뿌리가 나거든요. 그 뿌리가 난 애들은 흙에다 이렇게 깊이 심어주면은 얘들이 이렇게 자리 잡고, 어, 이렇게 잎꽂이가 잘 큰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어, 엄마하고 잎꽂이 잎꽂이 엄마하고 아가들을 좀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 어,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